초코파이에 마시멜로를 감싸고 있는 이거, 원래 푹신한 빵이 아니라 딱딱한 비스킷인 거 알아요? 제작 과정을 보면 둥근 비스킷 위에 마시멜로를 올리고 비스킷으로 덮습니다. 그리고 초콜릿 옷을 입히죠. 시간이 지나 비스킷이 마시멜로의 수분을 빨아들이는데요. 그러면서 빵처럼 부드러워지는 겁니다. 이런 모양의 과자, 진짜 원조는 미국의 문파이입니다. 초코파이랑 똑같죠. 크고 저렴한데 우유랑 같이 먹으면 배부르기까지 해서 미국에서 엄청 인기였대요. 이후 전세계에서 문파이를 모방해 팔았죠. 70년대 오리온 제과 직원들, 미국에서 문파이를 맛보곤 국내에 비슷한 걸 내놨는데 그게 바로 오리온 초코파이. 출시하자마자 대박이 났습니다. 고구마깡 조리퐁처럼 튀긴 과자가 많았던 당시 달달한 초콜릿에 쫀득한 마시멜로가 있는 과자의 등장은 충격이었거든요. 초코파이의 인기 지금은 더합니다. 러시아는 초코파이를 군수물자로 쓰고 있는 데다 작년에만 2천억 매출을 냈고요. 베트남에선 제사상에 오르기도 합니다. 이곳엔 우리의 정과 유사한 띵깜이라는 문화가 있는데요. 오리온이 이걸 포장지에 적었죠. 그래서 실제로 명절 선물이나 결혼 답례품으로 많이 쓴대요. 이렇게 잘 되는 거 보면 문파이가 속 좀 상하겠는데요.